예전에 제 가족들하고 같이 여기 김포 현대 아울렛에 이제 옷을 한번 사러 온 적이 있었는데, 제 딸이 어, 여기 아이들 유아 매장에 갔었다가 뭘 봤대요. 그래서 그걸 사고 싶다고 해서 오늘 나왔는데 그게 반지라고 합니다. 반지를 사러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 그러면 연선이 이걸로 사줄까? 아까 거 말고?
은혜야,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있는 반지야? 그래, 가보자. 자, 잠깐만.
어, 죄송합니다.
잠깐만, 내기야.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떤 거야?
죄송해요. 가자.
우와, 이거 오빠가 좋아하겠네. 나 이거 오빠가 좋아하겠는걸?
어떤 반지야?
하지만 뭐 사고 싶으면 못 사. 이거.
이거야? 이거 사고 싶었어?
응.
아, 그래, 이거 하고.
근데 엄마, 나 이거.
유진이는? 유진이 이거?
응. 이거.
무슨 애들 반지가 뭐 만 원씩 한다, 야.
뭐? 안 돼.
구천 원, 구천 원.
안 돼, 안 돼. 이거는 더 큰 언니들이 끼는 거야.
어? 뭐라고? 뭐라고?
엄마는 못 사주겠다.
얘, 얘는 안 끼실 것 같은데? 얘, 얘, 얘는 딴 걸로 눈 돌리게, 그러면.
어, 얘는 안
줘봐.
근데,
마음에 들어?
어.
얘 이렇게 사, 사고 싶었어?
근데 이거 다른 반지랑 좀 다른데?
어?
이거 좀 다른 반지랑 다른데?
좀 다른 반지랑 달라?
어.
어, 어떻게 다른데?
이게 이거 구멍 뚫린 게 좀 달라.
어. 오늘 아침 아이가 갑자기 오늘은 아빠가 출근하지 않냐고 물어봤습니다. 일요일이라서 오늘은 쉬는 날이라고 답했더니 제 딸이 말하길 그러면 전에 다녔었던 쇼핑몰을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일주일 전에 쇼핑몰에서 봤었던 애들 장난감 반지가 갖고 싶다고 합니다. 무지개색으로 너무나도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서 꼭 갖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어린 녀석이 참 취향 하나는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딸아이가 갖고 싶다고 했었던 반지가 궁금하기도 했고 오전에는 특별히 약속도 없어서 차를 타고 쇼핑몰로 향했습니다. 분명히 제 눈에는 그저 애기들 장난감 반지인데 아이들 눈에는 그렇게 멋지고 화려하게 보이나 봅니다. 반지를 하나 사주고 애들의 취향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하다 보니까 며칠 전에 다녔었던 펜션 사장님이 생각났습니다. 강릉에서 풀빌라를 건축 중인 분이었는데 이미 펜션은 거의 완성이 돼서 마무리 공사 중이었습니다. 거의 다 끝난 상태였고 이제 좀 더 데코레이션에 집중해서 작업 중인 상황이었습니다. 좀 더 일찍 저에게 컨설팅을 의뢰했다면 처음서부터 좋은 컨셉을 잡고 공사를 마무리했을 텐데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펜션은 강릉 바닷가에서 한참 떨어진 곳이지만 풀빌라라는 고급 이미지를 앞세워서 비싼 숙박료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펜션 외관은 정말 평범한 그 자체였습니다. 특징이랄 게 하나도 없이 그저 좋은 전원주택 이미지가 다였습니다. 객실 내부를 들여다보지 않아도 대충 어떤 분위기로 만들었을지 감이 왔습니다. 저는 펜션 사장님과 외부를 모두 돌아보고 이제 객실 내부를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외부가 너무 평범하다고 냉정하게 몇 번 말씀드렸더니 그때부터 펜션 사장님은 객실 내부만큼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면서 객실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객실 내부에 멋진 벽화들이 많이 그려져 있는데 그게 너무나도 독특하고 멋지다고 했습니다. 가까운 지인이 미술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 경력도 매우 오래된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저 재료값 정도만 받고 공짜나 마찬가지로 그림을 그려줬다는 겁니다. 저는 계단을 오르면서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벽화가 그려진 펜션이 도대체 언제적 스타일입니까? 아니나 다를까 객실 문을 열고서 들어가는 순간 마치 십 년 이상 된 키즈 카페를 보는 듯하게 유치한 그림들이 객실 온 사방에 도배가 되어 있었습니다. 꽃과 나비, 폭포와 나무, 그림 자체만 보면 분명히 멋진 그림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펜션에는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제가 객실 스타일링에 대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자세하게 소개하겠지만 객실의 색은 가급적 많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저는 보통 객실 내부라면 세네 가지 색상 이상을 안 쓰도록 권하는데 강릉의 이 펜션은 벽에 그려진 큰 그림 때문에 객실이 매우 산만해져 있었습니다. 멋진 객실이 주인공이 아니라 그림이 주인공이 돼버린 겁니다. 뭐 길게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유치했습니다. 저는 어차피 달콤한 이야기를 하려고 먼 길을 떠나온 게 아니라 쓴소리를 하러 답사를 간 거였기 때문에 그분에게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림을 그려준 지인의 노력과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고 참 고맙지만 사장님이 펜션 영업을 더 잘하시려면 그 그림들을 모두 지워야 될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뭐 예상했었던 대로 펜션 사장님은 굉장히 당혹스러워하면서 그 그림을 그려준 지인한테 미안해서 어떻게 지울 수가 있겠느냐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이 화려한 그림들이 본인과 가족들은 너무나도 만족스럽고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부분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개인 취향은 개인 취향일 뿐 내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영업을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고객의 취향을 맞춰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펜션을 창업하고 운영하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앞서는 벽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지만 가구나 커튼, 그 외 소품들까지 본인과 지인의 취향으로 펜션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보통 펜션이 하나 만들어지게 되면 주변에 갑나라, 배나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냥 내 집을 꾸미는 거라면 모르겠지만 이제 돈을 받고 장사를 해야 된다면 프로의 세계에 뛰어드는 겁니다. 내 지인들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고객이 더 중요한 겁니다. 내 고객에 대해서 더 고민하고 공부해야 됩니다. 이제 내일이면 강릉 펜션 사장님과 컨셉과 사업 방향에 대해서 상담을 나누기로 했는데 좀 더 단호하게 그 그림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갑작스럽게 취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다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대단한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보여?
아이스크림 처음 봐.
어. 유나는 맛있어?
언니, 언니는 뭐, 어때? 언니 맨날 먹었다고 언니가. 맨날? 난 맨날은 안 먹어.